네, 아버님 말씀해 주세요. 뭐가 언제 때 필요했습니까?
내가 보청기를 낀 지가 지금 몇 년 됐나?
이제 2017년도에 오셨으니까 이제 7년, 8년째.
7, 8년 됐는데 정말 보청기를 끼고 나서 내 생활이 바뀌었다고 볼 수 있어.
어떡해요?
왜냐면 성당에 가가지고 그 신부 말씀을 잘 안 들렸단 말이야.
예, 예, 예,
근데 그 이 보청기를 끼므로 인해 가지고 신부의 말도 잘 들을 수 있고 상대방의 말도 잘 들을 수 있고.
예. 근데 아버님, 그러니까 7년, 8년 전 이제 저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세요?
음. 처음 만났을 적에는 우리 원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laughs> 아니, 아니었어. 아니, 왜냐하면 아버님이 서면도 다녀오시고 여러 군데 다녀오셨다가 저한테 예, 예,
다녀왔지. 서면에 그, 뭐 독일 보청기니 뭐 이런 데를 많이 둘렀는데, 마음에 안 들더라고.
예. 그래갖고 저한테 왔는데 처음에 좀 아버님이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상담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여기 또 처음에
그, 좀 비싼 듯 했는데, 신뢰가 가더라니까, 말하는데.
근데 또 청력 검사할 때도 여기 또 청력 검사를 또 해야 되나 하면서 이제 상담이 이렇게 가정이 조금 힘든 부분에 대해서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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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새 같은 경우는 내가 이 청력이 좀 더 많이 떨어졌다고 봐야 되는데, 나이로 봐서.
예, 예, 예,
테레비를 지난번에는, 이 보청기 안 끼면은 20에서 22번 그 볼륨을 그 정도로 해가지고 들었는데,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그런다고.
네, 예, 예.
20번을 넘어가면은.
아, 예.
그러니까 보청기를 끼면 14번이나 15번에서 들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옆집에서 시끄럽다는,
아, 시끄럽다 안 하지. 그 정도로 차이가 있다고.
그쵸. 근데 아버님이 보청기 끼기 전에는 주변에서 뭐 보청기 뭐 소용없다, 보청기 뭐 이상하다, 뭐 그런, 네,
어. 아니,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내가 일단 들리지가 않으니까 답답하단 말이야.
예, 예, 예.
상대방의 말을 내가 못 알아들으니까.
예. 근데 그런 얘기를 듣고 보청기를 이제 꼭 사야 되겠다.
해야 한다. 꼭 해야 한다.
예, 예, 예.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졌던 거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그 보청기 헐라. 서면이니 뭐니 막 돌아다녔어.
네네네.
근데 뭐 값도 마음에 안 들고, 그, 이 서비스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친절하지가 않더라고.
네, 네. 아, 친절하지 않았다고요?
안 친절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좀 고민을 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나 했더니 그 우리 조카님이 갑시다 그래가지고 그 자기네들이 돈 내주고 나 만들었지.
어, 음, 근데 처음에 왔을 때 아버님도 물론 피곤한 것도 있었는데 저한테 이제 청력 검사라든지 할 때 조금 협조는 안 해주셔가지고, 예.
음. 내가?
그래서 제가 좀 약간 강하게 아버님 이렇게 근데 이제 아버님은 처음에 이제 이렇게 왜 갈 때마다 청력 검사를 해야 되느냐.
아니, 나 협조 잘하는데. 그러니까, 음, 음,
왜냐면 왜 이렇게 진료를 잘 보기 위해서는 정확한 검사 데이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아버님은 이제 귀찮은 거야.
음.
이게 갈 때마다 이걸 해야 되니까.
그래, 청력 검사 이것도,
그래서 제가 아버님을 리드하기 위해서 좀 저도 좀 강하게 얘기를 좀 해서 조금은 아버님이
보통 일이 아니거든. 그래, 원장님이 무서워서 했지. <laughs> 어,
그래도 7, 8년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잘 써주셔가지고 저도 감사합니다, 아버님.
아, 원장님이 이거 서비스도 잘해주고, 설명을 일단 잘해주더라고, 설명을.
음.
설명을. 응?
네네네.
그러니까 나는 금방 알아들었지. 아, 괜찮구나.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 얘기한 거 기억나요. 너는 요 자리에 있을 애가 아니고, 뭐, 대학이나 뭐, 이렇게 그런 데서,
음, 그래, 요거 잘하더라고. 어, 음, 음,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버님. 제가 이거 녹음한 거, 왜냐면은, 네네.
아, 필요하면 쓰세요. 내가 증인 돼줄게.
네. 잘 쓰겠습니다.
오늘 아주 괜찮네.
괜찮아요. 이제 같이 두 개 가가지고.
아, 귀지가 막혀서 그랬구나.
예, 예.